안녕하세요. 부동산 세금, 절세 방법은 제게 맡기세요. 절세미녀 조현진 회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절세도 투자가 된다. 절세 재테크 전문가 이용선 회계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금 어려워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는 만큼 줄인다. 세금 박사 고현식 세무사입니다.
와, 증여 중요하죠. 요즘 송파구, 강남구, 그리고 강동구 증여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대요. 아무래도 다주택자에 대한 그 규제가 강화되다 보니까 집을 지금 파는 것보다는 미리 자녀나 손녀 이렇게 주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증여가 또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긴 하는데 이것도 용어 낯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증여가 그냥 무상으로 자산을 이전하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겠다는 거고, 그리고 받는 사람 수증자, 주는 사람 증여자 간의 관계가 부모 자식 간인지 또는 형제 자매인지에 따라서 공제액이 다르고, 또 과세표준에 따라서 세율도 다르고 정도만 알아도 증여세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다른 부분 또 뭐 있나요?
증여세 10년마다 이 공제받을 수 있는 한도가 리셋되는 거. 그래서 맨 처음 가장 좋은 거는 처음 애가 태어났을 때 일단 2천만 원을 주는 거죠. 그럼 이제 얘가 저금 통장에 이렇게 2천만 원 있는 상태로 10살이 돼요. 그럼 10살이 지나가면 이때 또 2천만 원을 줘요. 왜냐면 미성년자는 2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내지 않거든요. 그리고 나서 20살이 넘어가서 성인이 됐을 때 그때 또 5천만 원을 줘요. 그러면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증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증여할 때 그거부터 주는 게 좋잖아요. 나중에 가치가 오를 부동산 같은 거.
그렇죠. 왜냐면은 뭐 현금 10억 있다고 치면 내가 지금 현금 10억을 주나, 뭐 10년 뒤에 현금 10억을 주나, 사실 증여세는 똑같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지금 주면 증여가 오히려 증여세 많이 안 내고 이제 그 오른 가치만큼은 그냥 그 받은 사람 이득인데 나중에 주면 또 10억짜리가 20억 되면 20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니까.
저희 뭐 실거래가가 오르는 것도 있는데 그럼 자산이 다 실거래가로 평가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토지 같은 거, 이거는 거래가액이 없으면 그 자산 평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애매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애매한 토지 증여가 우리 사연이죠, 오늘.
아, 그렇죠. <laughs>
오.
근데 이걸 어떻게 하면은 좀 세금을 덜 낼 수 있으려나?
일단 증여 시기.
증여 시기.
이게 증여재산가액을 평가할 때 토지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다른 시가로 규정되어 있는 것들이 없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보니까 기준 시가로 평가하잖아요. 보통 개별공시지가라고 하는 그게 땅값에 대한 가치, 그래서 증여세를 납부할 때 그 가액으로 계산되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개별공시지가가 매년 5월 말에 공시되잖아요. 그렇죠? 땅값은 오를 거고, 그러면 그 5월 말 공시되기 전에 먼저 증여를 하게 되면 아무래도 증여세가 적게 나오죠.
여기 그 5월 31일에 공시되는 거 관련해서도 약간 꿀팁이 있는데, 저희가 보통은 오를 거라고 추세를 예상하지만 떨어지는 데도 있더라고요. 이제 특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핫한 지역은 아니면 많이 떨어지는데 그 전에 정보를 공개 신청할 수 있어요. 그 지역 관공서에 가서. 그래서 미리 그게 공시되기 전에 정보를 알 수 있으니까 이제 만약에 오를 것 같다 하면은 이제 세무사님 말처럼 미리 증여하는 게.
또 이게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 이 빚을 지는 게 증여세를 줄이는 효과도 있을 수 있잖아요.
아, 부담부증여?
그렇지. 그 부담부증여가 뭐지?
아, 제가 <laughs> 이름 자체가 어려워서 부담부증여라고. 저희도 공부할 때 처음에 어렵지 않았어요, 이거?
<laughs> 용어를 어렵겠어.
이게 증여에다가 부담부, 그러니까 부담을 더한 증여. 그럼 이 부담이 뭐냐면 이게 보통 채무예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는 아까 전에 증여라는 게 무상으로 재산을 준 거잖아요. 무상으로 재산을 주면 증여세를 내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채무 같은 부담까지 같이 얹어서 내가 땅 줄 테니까 여기에 달려있는 담보대출 네가 갚아라. 이렇게 되면 그 담보대출을 갚아야 되는 부분만큼은 무상으로 받은 증여가 아니죠. 이거는 양도세가 되니까 증여세 과세표준 커지면 커질수록 세율 높아지고, 근데 이거를 똑같은 재산에 대해서 채무를 얹음으로써 반 정도는 양도세, 반 정도는 증여세로 간다? 그럼 얘도 세율 낮아지니까. 그래서 얘 많이 유리한 경우가 일반적이죠.
쉽게 말하면 부담부증여는, 그러니까 증여라는 건 무상으로 준 건데, 우리가 그 땅을 가지고 대출을 받은 게 있으면 그 돈을 갚아야 되니까 이건 공짜가 아닌 거지. 예를 들면 8억짜리를 우리가 그냥 증여한다고 치면 8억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잖아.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사전에 빌린 돈이 있어서 뭐 3억 정도의 채무를 지고 있다. 그러면은 8억이 아니고 5억에 대해서 이제 증여세를 이제 부과하게 된단 말이야. 대출 없이 증여했을 때보다 대출을 만약에 3억 끼면 4,100만 원 절세가 돼.
배우자랑 직계존비속한테 부담부증여 하는 거 일단은 인정을 안 하죠.
인정을 안 하지. 맞아.
근데 그게 실질적으로 만약 채무를 인수하는, 담보대출을 인수하는 게 맞으면 인정을 해주는데 이게 과연 신고가 들어갔을 때 너희끼리 무슨 채무를 승계하고 있냐라는 걸 받아줄 수 있을지 없을지는 이제 또 요거는 검토를 해봐야 되니까
그쵸. 이게 아무래도 사인 간 채무는 인정이 안 되는데 금융기관이나 이런 담보 쪽 채무는 그래도 인정이 꽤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실제로 그 이자랑 원금을 저희가 갚아야 되는 거죠. 받은 쪽이.
이거 국세청에서 관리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거 이제 시스템이 잘 돼 있어서 전수로 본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 관리돼요. 네, 이거 계속 관리돼서 이것 때문에 세금 줄이겠다고 채무 승계했다고 하다가 결국 요거 장모님이 다 갚아주면 다시 전부 증여세.
그쵸. 이제 두 분이 부담부 증여랑 증여 시기 이런 걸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증여를 최대한 인별로 쪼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사위한테만 3억 원을 증여했을 때는 4천만 원의 세금을 내는데 딸한테도 좀 주고 사위한테도 주고 적정 나누면은 이제 여기에 대한 세금은 한 2,900만 원 정도로 줄어서 1,100만 원을 아낄 수 있는 거죠. 1,100만 원이면 꽤 커요. <laughs>
토지는 일반적으로 개별공시지가로 평가를 하니까 개별공시지가가 발표되는 5월 31일 전에 증여를 이행하는 것이 유리하다.
딸, 사위, 손주 등 이제 최대한 사랑을 나누어 주기를 이렇게 권고드리라고 하고 싶어요. 이제 그럴수록 증여세는 줄어들게 되니까요.
증여세를 줄이려면 사실 방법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황이 벌어지고 나서 와서 저희에게 어떻게 하면 세금을 줄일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사실 대안이 거의 없거든요. 근데 아까 앞서 설명드렸지만 미리 와서 컨설팅을 받으셨다면 이런 부담부 증여를 이용해서 세금을 절약할 수 있거든요. 또 다른 방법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항상 사전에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증여할 때 그것도 있는 거 아세요? 3개월 내에 증여세 취소할 수 있잖아요.
<laughs> 그치?
그래가지고 이제 잘 보여야죠. <laughs>
시험 때 오른 걸 수도 있어.
실제로 그런 일이 좀 많나?
증여 취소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 왜냐면 뭐 받았는데 잘할 테니까.
그러니까 <laughs>
받았?
3개월은 잘하겠지.
그쵸. 한 3년은 잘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니까.